자, 클로봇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넥스트퀀텀 민실장입니다. 우선 어, 최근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어제 이 강렬했던 돌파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이번 돌파는 성공할 거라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빠르게 다시 한 번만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번 주 월요일 삼 일 전에 이 하락 이후에 다시 양전이 나와줬던 날에 곧이어 다시 나오게 될 돌파에 대해서 직전 여러 번의 돌파 시도와는 체급 자체가 다르고 이번 시도 때는 여길 넘고 신고가를 갈 거라고 설명드렸던 영상이고요. 이 내용 너무나도 중요했기 때문에 빠르게 한 일 점 이오 배속 정도로 해서 핵심 내용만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요. 이번에 지금 이 좋은 흐름을 타가지고 저 자리를 한 번 더 시도를 하게 된다면 이번 시도가 세 번째 try이기 때문에 전보다는 훨씬 더 많은 힘이 들어갈 거예요. 근데 저는 이번에 나오게 될 이 세 번째 돌파 시도가 앞선 이 두 번의 시도보다는 훨씬 더 힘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이 클로봇을 비롯해가지고 이 로봇 섹터의 어마어마한 상승 파동이 언제부터 시작됐습니까? 클로봇 기준으로는 이 팔월 말에 저점을 찍고 나서 십이월까지 주가가 거의 세 배 이상 뛰었죠. 그럼 저희가 단기적인 힘, 즉 이 매수세를 체크를 할 때 보통은 이 상승이 시작하는 부분에서부터 주도적으로 이 상승을 이끌어온 주체들의 매매 동향을 살펴보는 게 제일 정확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실 때 지난 상승이 시작했던 이 팔월부터 십이월 오늘까지의 누적 동향을 보시면 지금까지 가장 많은 수량을 보유하고 있는 건 외인입니다. 이거는 뭐 크게 신경 쓰이는 수치가 아니고 개인이 매도했던 물량을 외국인이 다 쓸어간 그런 모습이죠. 이거를 저희가 차트랑 대조를 좀 해서 보시면요. 이날 시월 십일에 이만 원 후반대에서 삼만 원 중반까지 상한가로 한 번에 들어올렸던 날이죠. 이날 갖고 있었던 물량을 좀 보시면 여기 보이시는 대로 시월 십일에 거의 백사십만 주 가까이를 수급을 붙여가지고 상한가로 강하게 들어올리고 나서 추후에 기간 조정을 주기 위해 물량을 좀 정리를 했던 모습이고요. 이 이후에도 매수량은 작게 매도량은 크게 크게 해가지고 이 기간 조정을 만들어냈다가 십일월 삼일 고점을 갱신했던 날로 돌아가 보시면 또다시 전후로는 강한 매도세를 유지하다가 십일월 삼일 고점 갱신한 당일에 육십만 주 가까이 매수세 붙이면서 round figure 돌파 시도를 강하게 이끌어 갔었단 말이에요. 그 후에는 계속 또 물량을 정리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 이 돌파 시도가 나오게 되면은 세 번째 자리인데 이때 이 자리를 준비하는 움직임 자체가 전과는 좀 굉장히 다릅니다. 자, 최근 매매 동향을 보시면 십일월 이십육일 딱 이 자리 육십일선을 밟고 반등을 시도했을 때죠. 보시면 이때부터 지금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해가 지금 칠 거래일째 순매수를 이어왔습니다. 이 말은 지금 상승 주체로 볼 수 있는 외인이 지난 두 번의 상승 때보다 강하게 매수세를 붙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직전 두 번의 시도와는 붙어주는 힘 자체가 좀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개인만 팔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최근 영상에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대로 굉장히 강한 매수세와 함께 클로봇이 중요했던 오만 원 저항, 이 round figure 구간을 돌파를 해줬고 어제 지금 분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돌파 이후에 오만 삼천팔백 원 이 신고가를 갱신을 하고 나서 빠르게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지면서 상승의 일부를 반납을 했고, 오늘도 장이 시작하고 나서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만들어서 눌러줬지만 막판에는 다행히도 거의 다 회복을 한 채로 마감을 했는데요. 자, 이쯤 되면은 여기 이 자리에서 딱 매도를 고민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이 자리 정확히 어떤 식으로 대응해 나가야 되고 또 제일 중요한 매도 타점은 우리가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제가 명쾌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본격적인 시작 전에 제가 또 힘내서 매일매일 이런 영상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저희 채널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함께 댓글로 클로봇 화이팅 이렇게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일봉으로 좀 넘어가서요. 어제는 중요 구간 돌파와 신고가 갱신이라는 큰 이벤트가 있었던 만큼 굉장히 많은 거래량을 동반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거래량과 함께 이 던질 사람, 매도할 사람은 다 던지면서 이 구간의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를 맞춰놓은 상황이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보셨던 대로 다분히 의도적으로 강하게 주가를 한번 눌러봤는데 거래량이 전일의 절반도 안 나오면서 그대로 장 막판에 아랫꼬리를 달고 말아 올린 모습이죠. 이런 액션들이 저는 참 좋게 보이는 게, 이런 액션은 결국에 이 정도 가격대에서 매도할 사람, 던질 사람은 다 던졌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 세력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도 향후 내일부터 어떤 액션을 만들어내기 전에 이 자리에서 최대한 많은 물량을 소화하고 올라가는 게 이상적이기 때문에 오늘 일부러 마이너스 오 퍼센트 가까이 강하게 좀 눌러봤는데 이 자리에서 더 이상 매도 물량이 떨어져 나오지가 않고 오히려 그 물량을 받쳐주는 흐름이 나와버리니까 더 이상은 여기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누를 필요성이 없어졌어요. 이렇게 되면은 바로 내일부터도 다시 한번 양봉 만들어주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럼 우리는 도대체 어디서 매도를 해야 하느냐? 자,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 클로봇이 속한 이 로봇 섹터, 이 로봇 섹터 같은 경우에는 이 성향 자체가 성장주에 속하죠. 이 성장주 종목들이 결국에는 마지막 진짜 상승 파동을 만들어 주려면 이 삼박자가 다 맞아 떨어져야 되거든요, 여러분. 처음에 일 차 파동, 이 성장 기대감으로 주가를 어느 정도 끌어올려 놓고 이 성장 기대감에 올라탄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수급 조절로 변동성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를 만들어주는 건 결국에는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아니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란 말이에요. 그럼 도대체 어디서 매도를 하라는 거냐? 이 마지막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실제 실적으로 반영이 되어 나오는 순간이 있을 겁니다. 그때 굉장히 강한 파동을 동반을 할 거예요. 드디어 가는구나, 믿고 있었다, 이런 식으로 외치면서 다들 환호하겠죠. 저희는 그때 매도하고 나옵니다. 왠 줄 아세요? 이미 지금 주가를 여기까지 들어 올리는데 실적이 나온다고 생각을 한 채로 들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실제로 실적이 반영이 되기 시작을 하면은 여기서부터는 더 이상 쓸 재료가 없는 겁니다. 재료가 전부 다 소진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막 다들 마지막으로 반신반의 하면서 아, 로봇 이거 진짜 되는 건가? 오래 걸리지 않을라나? 이렇게 생각할 때가 진짜 여러분들이 잡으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론을 내리자면 클로봇의 질주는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에 굉장히 많은 이슈, 뭐 금리 문제 등, 그리고 오늘 또다시 에이아이 버블론을 점화하는 오클로의 급락, 이런 것들, 이런 이슈가 많은 만큼 올라가는 과정에서 전에 없던 굉장히 강한 변동성을 동반을 한 상승 추세의 장, 이런 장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자리, 어려운 자리들 혼자 대응하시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다 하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해주세요. 여러분의 평단에 따라서 뭐 요정도 매물대에 들어오셨으면은 충분히 수익 중이셔가지고 도대체 언제 정확히 매도 타이밍 잡아야 되는지 고민된다, 이런 분들은 제가 장중 수급 분석 바탕으로 최적의 매도 타점, 여러분들이 가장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나는 이 종목을 좀 더 보고 싶다, 로봇 테마의 성장성과 우리 클로봇이라는 종목에 한번 배팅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변동성 속에서 눌림목 구간에 추가 매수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리 또한 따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땐 클로봇 한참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우리가 뭐 성장주고 올라갈 것 같으니까 뭐 이런 자리든 이런 자리든 담아놓고 그냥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다, 기다렸다 매도하게 되면은 뭐 많이 먹어봐야 삼십 퍼센트 먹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내려오는 자리에서 기회의 자리 잡아나가고 올라가는 자리에서 어느 정도 현금 확보하시면서 순환매매를 통해 대응을 하신다면 남들이 오 퍼센트 벌어갈 때 우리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벌 수 있고, 남들이 삼십 퍼센트 벌어갈 모멘텀이 나오면 저희 구독자님들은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충분히 벌어갈 수 있습니다. 그 정도 모멘텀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뭐 아무리 이렇게 영상에서 떠들어대고 타점을 잡아드리고 해도 변동성이 강할 때 바로바로 대응을 못하면 영상을 제작하는 의미가 퇴색되다 보니까 이 실시간 타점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지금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공일공 이일삼사 육일일일 이쪽으로 클로봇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영상 보시면서 이거 번호 외우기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댓글 위에 더보기란에 링크 하나 첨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크 누르시면 저한테 바로 문자 전송 가능하니까 그쪽으로 종목명만 클로봇 같이 첨부해서 보내주시고요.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최적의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직접 심플하게 문자로 전송을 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같이 대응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문자 보내면은 돈 받나요? 그런 분들 계셔서 아, 그거는 제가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런 거 없고요. 금전적인 대가 바라는 거 없이 제가 무료로 어, 이제 분석 타점 제공해드리고 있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다, 그리고 도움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저희 채널에 구독, 좋아요와 함께 댓글로 클로봇 화이팅 요 정도만 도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뭐 이거 눌러주시면 제가 기분이 좋을 수도 있지만 이 영상이 필요할 수도 있는 분께 이 영상이 전달될 수 있는 행동이 이런 거라고 하니까 그냥 비용 대신이다 생각하시고 한 번씩 도와주시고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같은 자리, 뭐 마냥 올라갈 것 같기도 하지만 이런 자리에서 시장의 정보에 대해 뭐 종목의 타점에 대해서 도움받는 거 부끄러운 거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들 진짜 공부도 제대로 안 하고 매일매일 바쁘시고 회사 다니고 사업하시고 자녀분들 돌보시느라 하루에 차트 한 시간도 못 보고 이 종목에 대한 뉴스도 바로바로 못 접하시는데 그냥 어떻게든 혼자 해보려고 하는 게 저는 조금은 미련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수익을 극대화하려면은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는 전부 다 해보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제가 항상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과 제가 이런 자리에서 해야 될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시장에 대한 예언? 아닙니다. 분석을 통한 확실한 대응이 중요한 자리고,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차트, 결국에는 사람들의 투자 심리가 모여서 만들어지는 거죠. 이 영상을 제작하는 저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우리 모두 심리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근데 매매하실 때 이 심리를 단단하게 잡아줄 수 있는 게 분석을 통한 확실한 관점의 확립, 그리고 그 관점을 통한 대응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 여러분들이 흔들리시고 이 자리도 이제 매도가 고민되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정확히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심플하게 문자 남기시고 정보는 받아보고 선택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 무조건적으로 도움 받아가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영상 마무리하면서 제가 특별히 우리 구독자님들께 마지막 선물 하나 남겨드리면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목요일이죠? 빠르면 내일, 늦어도 다음 주까지는 즉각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히든 종목 하나 갖고 왔어요. 이거 제가 지난 한 육 개월 정도 유심히 들여다보던 종목인데 곧 있으면은 제대로 된 슈팅 한번 나올 종목 같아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오늘만 특별히 무료로 공유드리고자 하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거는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연말 선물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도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큰 선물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투자를 하시다 보면은 꾸준한 수익도 물론 중요하지만 언제 크게 한번 유의미한 수익이 좀 절실하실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고요. 음, 잡기만 하신다면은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가는 세력주 포착법, 아주 이해하기 쉽고 실전 매매에 바로 적용 가능하시게끔 준비 한번 해봤고요. 세력의 큰 흐름에 올라타는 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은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밥그릇 삼 번 자리를 노려라. 이 밥그릇이 뭐냐면 어 이제 종목 선정을 하시다 보면은 이 화면에 보이시는 밥그릇 모양의 차트가 형성되는 종목이 있을 겁니다. 이 밥그릇 모양의 차트 패턴이 명확한 세력의 개입 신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세력들은 먹잇감을 발견하면 첫 번째로 어떻게든 이 일 번 적정 주가보다 떨어지는 하락 구간을 의도적으로 좀 만들어내고요. 그 이유는 당연히 여기서 이렇게 싸게 매집을 할수록 나중에 본인들이 만들어낼 상승 구간에서 차익 실현을 더 많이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일 번 구간에서 없는 악재도 만들어내서 주가 막 끌어내리고, 이 이 번, 이 횡보 구간에서는 아주 천천히 짧게는 뭐 육 개월에서 뭐 길게는 오 년에서 심지어 십 년까지도 어 최대한 티 안 나게 이렇게 수량을 모아가는 패턴입니다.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윗꼬리가 긴 매집봉들이 자주 포착이 될 때, 아, 여기서 세력이 분할 매집이 들어갔구나라고 유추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럼 그림상으로 볼 때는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요 자리 중에 이 이 번 자리 이 구간이 주가가 제일 싼데, 그럼 여기서 이렇게 매집봉이 뜨면은 여기서 매수하면 더 좋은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은 그런 욕심 과감하게 버리셔야 됩니다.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길게는 오 년에서 십 년까지도 갈 수도 있다고. 이게 정확히 몇 년짜리 계획인지 모르는데 어, 이거를 욕심부려서 들어갔다가 이 이 번 구간에서 개미들 털라고 이렇게 계속 흔들어대고 있는데 여기서 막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어 간다 간다 이러면서 들고 있기가 어, 개인적으로 굉장히 심리적으로 많이 어려워요. 이거 대부분 못 하십니다. 그러면 어디서 잡아야 될까요? 여기 이 삼 번, 이 중요한 삼 번 자리에서 이백이십사 일선 상단을 한번 뚫어주는 패턴이 나올 때가 있을 겁니다. 여기가 이제 상승 전에, 본격적인 상승 전에 개미들 물량 체크하는 자리예요. 여기서 만약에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출발을 하려면 마지막 여기 일 번 구간에서 내려오면서 물렸던 개미들 본전 매도 물량을 흡수를 하기 위해서 이제 여기서 원투 치면서 주가를 살짝 눌러줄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자리, 여기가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이 삼 번 돌파 자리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서 잡는 연습을 하신다면은 여러분이 어떤 종목에 탑승이 가능하신 거냐? 지금 보시는 이런 종목들에 올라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기가 막히죠? 놀랍게도 이게 지금 다 같은 종목이 아니고 다 다른 종목들의 차트입니다. 이 똑같은 패턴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정말 똑같죠? 알고 보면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이 위에 지금 두 개 삼천리랑 이 서울가스 종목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밥그릇 패턴이 명백하게 나와주고 나서 급상승을 이뤄줬던 세력주고요. 여러분이 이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들의 패턴을 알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보이기 때문에 저랑 같이 요런 자리들 선점해 나가셔야지 이 시장에서 큰 돈을 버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영상 초반에 제가 즉각적인 수익을 내드릴 수 있는 선물 바로 드린다 했죠. 오늘 말씀드렸던 이 기법들 꼭 숙지를 해주시면 좋겠지만은 뭐 회사 다니고 사업하시고 하시다 보면은 이 종목 찾는 게 뭐 마냥 쉽지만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준비했고요.
이 기법을 토대로 제 노하우까지 더해가지고 제가 지난 육 개월 동안 유심히 좀 지켜보면서 세력 매집자리 포착해둔 종목이 있습니다. 요거 매집 수급 들어오고 거래량 찍히는 거 싹 다 체크했고요. 이제 곧 있으면은 말씀드린 밥그릇 삼 번 이 눌림목자리 나올 종목이에요. 이 들어오는 수급량 체크했을 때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띄워줄 초대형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이 종목명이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자로 히든 이라고 남겨주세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빠르면은 이번 달 안에 무조건 출발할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고민하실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제 말을 듣고 급하게 문자창을 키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 이걸 또 한번 받아봐 마라 고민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작은 차이가 한 달 뒤에 두 분의 계좌 사이즈를 결정을 지을 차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심플하죠? 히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반나절 안으로는 종목명 보내드릴 테니까 이 차트 움직이는 거 보시고 결정하시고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그리고 항상 제가 좋은 영상 제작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저희 감사한 구독자님들께 단언컨대 올해 가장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자신 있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일삼사 육일일일 위 문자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 앞서 안내드렸던 종목, 어, 종목 분석 매도 타점과 같이 안내받기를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자 필터링 문자로 종목명과 히든 이렇게 따로 좀 나눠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를 붙여서 남기시면은 전산에서 오류가 나가지고 누락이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종목명 히든 이렇게 한 문자에 붙여서 말고 따로 종목명 적으신 다음에 전송 누르시고 그 다음에 히든 적으신 다음에 전송 이렇게 따로따로 나눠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정보 누락 없이 여러분께 꼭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를 바꾸는 다음 도약, 저희 민실장의 넥스트 퀀텀 클럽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까지 또 양질의 정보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